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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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우리가 또 이렇게 어, 소래포구 재래시장 안에 또 꽃게라든지 뭐 새우라든지 뭐 생선 요런 게 궁금해서 또 한번 들려봤습니다. 왜? 바깥에도 바깥이지만은 안도 또 어떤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여기서 모든 시세를 한번 알아보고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한번 보세요. 여 안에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여 안에 오면은 여 안에서도 사가지고 가고 밖에 또 좋은 거 있고 안에도 좋은 게 있어요. 다니다가 보면은 싸고 좋은 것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 소래포구 재래시장 안도 좋으니까 여기도 오셔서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 여기 또 대박수산이라고 장수티비 이야기하고 오시면은 여기 또 어, 내가 아는 동생이 하기 때문에 아마 바가지는 안 씌우고 잘 해드릴 거예요. 이 안에가 몇 호가 하면은 십팔 호 바로 건너편에 이십 호예요. 이십 호. 예, 대박수산입니다. 여기도 많이 이용해 주세요. 예, 지금 이제 우리가 또 어, 여기 시세를 알아보러 한 바퀴 돌 거예요. 거의 가격은 같기 때문에 가격은 한 집만 물어보고 그 다음에 찍고 이만지 있다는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아직 구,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그 붉은 글자에 구독 꼭 눌러주시고 어떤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게 이제 경매로 들어가고 여기 이제 요 시장 안으로 이제 이게 들어갑니다. 이게 여기 시장 안에 배달 들어가네요. 이렇게 배에서 잡아 올린 거. 요거는 또 게인데 꽃게를 요렇게 잡은 것을 이제 또 시장 안으로 지금 이제 이건 재래시장 안에 이제 요걸 갖다가 다 이렇게 주더라고요. 그래갖고 또 팔고 내나 요 안에 거도 요 시장에서 어, 요 배에서 건져 올린 것을 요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 가지고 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아주 싱싱합니다. 아, 잘 한번 보십시오. 꽃게가 많이 나왔네. 꽃게는 가격이 같아요. 대게, 킹크랩이 사만 원, 육만 오천 원. 야, 지금 이제 대게하고 킹크랩 먹어야 되겠네. 저렇게 작은 거는
다른 것만 좀 십만 원어치 줘봐요.
다 살았어요. 죽은 거 한 마, 에?
십만 원어치.
어?
십만 원어치.
십만 원치.
예, 요거는 오늘 이만 팔천 원.
요거는 이만 팔천 원, 소래거.
요거는 이만 팔천 원.
소래거 이만 팔천 원. 요거는 삼만 오천 원.
요거는 삼, 요 꽃게는 내나 이만 원이야.
이만 원. 남자는 이만 원.
똑같아.
이런 건 자연산 삼만 원, 만 팔천 원.
응. 자연산. 요거는 삼만 원, 요거는 만 팔천 원.
요거는 만 팔천 원, 얘는 만 오천 원.
갑오징어. 갑오징어는
갑오징어 만 오천 원, 얘는 만 원.
이건 다 마-, 이게 낙지가 한 마리 만 원?
네, 국산 낙지. 아유, 국산 낙지입니다.
예, 그건 낙지, 낙지가 한 개밖에 없어요?
또 있어요.
그 튀겨 먹나 어떻게 먹는 거지? 아, 이거 세 마리 입은
어우, 어우, 힘도 좋아.
여기 두 마리 이만 원?
예.
야, 오늘은 이런 꽃게가 이만 팔천 원.
얘 오늘 너무 좋았네. 이만 팔천 원. 다 꽃게 있어요. 삼만 오천 원. 삼만 오. 아, 두 마리 올라가, 키로에.
두 마리가 이게 삼만 오천 원.
두 마리가 일 킬로에.
오돌이 이건, 이거는 활새우는 이것도 삼만 오천 원, 활새우.
새우 삼만 오천 원. 삼만.
야, 이거 지금 배에서 막 건져 올린 거 삼만 오천 원?
지금 들어온 거야. 네네네.
음, 이거 삼만 오천 원.
제일 좋아요. 소래 명품 막 들어온 거.
이거는 삼만 원?
그거는 이만 팔천 원.
아, 꼭지값이 많이 내리는구나, 날로 날로.
내렸어요. 이만 팔천 원. 자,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명품. 삼만 오천 원씩 가져가요. 삼만 칠.
여기 이렇게 숯불을 이래 해갖고 굽네. 야, 희한하네. 숯불을 이래가지고 여기도 굽네요. 소래포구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생선구이집이 있네요. 오천 원.
어, 만 오천 원. 가리비 만 오천 원.
요거는 가리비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이거는
그거는 도시 쪽에 키로에 칠천 원.
키로에 칠천 원.
또 걸어보도 생각이 돼.
꽃게는 내나 숫게가 이만 원?
어. <laughs> 삼만 오천 원.
암깨는 삼만 원? 아, 삼만 원짜리는 없고?
어, 삼만짜리 저거 쟁가난 거. 여보세요?
요거 쬐깐한 거는 삼만 원.
어, 여보 어때? 괜찮아?
요거는 삼만 원.
말고 사고 큰일 난다. 어, 세상에.
요거는 삼만 오천 원.
음, 세상에.
또 여기 대박을 왔습니다. 나의 단골. 가재가 키로에 만 원. 이 냉동 꽃게는 숫게는 키로에 만 삼천 원. 암깨는 만 팔천 원.
나 멋있는 형사가 나왔어.
삼십 마리 만 원. 이거는 이십 마리 만 원. 비질낙지는 역시나 만 원. 요거는 열다섯 마리에 만 원. 요거는 삼십 마리에 만 원. 이게 오늘 진짜 마지막이에요.
예, 마지막이야, 진짜로 마지막이야.
이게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음.
아발 고개, 고개, 아발 고개, 아주 고개.
꽃게는요? 꽃게는?
고개 이만 원부터 있어요.
아, 쑥, 쑥게 이만 원, 암깨 삼만 원. 얼마예요? 이만 오천 원 내렸네.
킹크랩. 킹크랩 뭐 육만 오천 원? 야, 대게는 사만 원이요? 야, 엄청 대, 이럴 때 대게 먹어야 되겠다. 아, 오늘은 우리가 요렇게 부산에서 요렇게 또 나, 음, 지인 동생들이 와가지고 요렇게 또 우리가 매운탕을 꽃게랑 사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아주 미인들이죠? 어, 그래도 이 사람들 다, 다 육십 중반에 들어선 사람들입니다. 요즘은 이렇게 젊게 살고 예쁘게 살아요. 자, 한마디 해보세요. 제유진 씨.
아, 부산에서 왔지만 부산 자갈치 시장보다 여기 이 시장하고 또 달라요.
어, 어.
분위기가. 이리 오니까 활달하고 생선도 살아 움직이고 나도 같이 덩달아 사는 느낌.
아, 그래? 음. 자, 그 다음에 한마디 해봐.
서해에서 올라온 게하고 쏙도 맛있고요.
음.
살아있는 분위기예요. 너무 좋아요.
음. 그렇지. <laughs> 이렇게 만나서 반가워. 당신도 열심히 드시네.
어.
뭐를 그리 열심히 드세요?
아, 지금 이게 바다, 바다 가재입니다. 바다 가재.
음, 바닷가재.
예, 가재인데, 오늘 이게 또 이렇게 먹어보니까 이게, 이것도 맛있어요. 근데 특히나,
오늘 알이 많이 배겠네, 바닷가재에.
네, 오늘, 예, 예. 그리고 왕년에 그래도 이렇게 미인대회 나가셨던 분들이에요. 미인대회.
아, 민대에.
그래서 역시, 예, 지금도 보니까, 야, 아주 미인이죠?
오 등 안에 들어갔던 사람들이야. 음.
그래서 우리 미인들하고 같이 하니까 덩달아 저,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네. 음, 그래요?
<laughs>
<laughs> 자, 이거 이제 가재는 다 뜯어먹고, 이, 이것도 다 뜯어먹고, 이제 이거 매운탕 먹습니다. 음, 매운탕. 그 꽃게가 얼마만치 알이 찼는가 한 번만 들어봐줘 봐봐. 한 번만 들어봐줘 봐봐. 와, 꽃게탕.
이게 꽃게탕, 꽃게탕.
이렇게 요즘은 이렇게 살이 꽉꽉 찼고, 알도 꽉꽉 찼습니다. 예. 요렇게 알도 꽉 차고 살도 꽉 찼습니다. 예, 좋죠? 야, 그것도 알 대단하게 노랗게 있네. 자, 맛있게 드세요. <laughs> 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잘 보셨죠? 잘 보셨으면은 여기 있는 모든 음, 시세가 다 거의가 같습니다. 잘 보시고, 어, 눈으로 보시고 만족하세요. 여기까지 나오지 못하면은, 아, 소래포구 재래시장 안은 이렇게 생겼구나. 요 뒷골목에 나가니까 또요, 생선을 막 숯불에 구워갖고 파는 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사가지고 또 가가지고 집에서 먹어도 돼요. 그렇게 또 포장도 해가 주더라고요. 그러고 어, 점심도 요 뒤쪽에 가면은 생선구이집이 있어요. 엄청 많더라고. 저 주문, 주문진처럼. 그러니까 그곳에 가셔도 됩니다. 그것도 잠깐 담았습니다. 예. 오늘도 무식인의 장수티비가 소래포구 재래시장 안에 모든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